우리 앞쪽을 보고 박스 위에 앉아볼까요?
앞쪽 보고. 보고.
<laughs> 네, 그리고 왼다리에 스트랩을 걸고, 네, 맞아요. 이게 이렇게. 간격 괜찮나요? 네. 음, 좋습니다. 네, 좋아요. 그대로 양손을 가슴 앞에 크로스 하시고, 이쪽, 우리 왼쪽, 오른쪽이죠. 자, 오른쪽을 향해 옆으로 몸을 기울여 사이드 플랭크 만들어 볼게요. 이때 내 왼쪽 엉덩이 떨어져 있고, 지금 좋습니다. 갈비뼈 살짝 더 모아 볼게요. 네. 자세 위치 괜찮고, 오 초만 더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뒤꿈치 더 밀어주고, 넷, 다섯, 제자리. 혹시 이때 불편한 것 있었나요?
괜찮았어.
어, 괜찮으셨어요?
어, 괜찮은데?
네.
어, 네네, 살짝 불편해지는 거.
왼쪽 어깨가 아파요?
아까 괜찮 시원해졌었는데.
아, 아, 다시 불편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할까?
이마 위에 손 올려.
정말 이렇게.
네. 양쪽 다. 어때요? 지금 어때요?
어, 왜 좀 불편해지지? 아까 시원했는데?
잠시만. <laughs> 어깨 살짝 으쓱.
그치, 그치.
다시 내려놓고, 자, 여기서 이마 위에 손 올려보세요.
아, 괜찮았어.
지금 괜찮아요? 네, 여기를 약간만 올려주는 느낌. 조금 더 올려볼까요? 네, 괜찮아요? 여기 좀 많이 올렸고, 좀 긴장 풀어. 네, 지금 어떠세요?
네, 괜찮아요.
네, 얘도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살짝 올려주는 느낌을 가져가서 여기 긴장 풀고, 괜찮나요?
응.
아파요?
어, 네, 팔이 좀 무거워진 느낌이 있어.
음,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 동작을 빼야 되겠다.
방금 좀 빡셌나? 얘가?
무리가 됐나요?
그런 느낌이. 아까 하고 나서는 시원했는데 지금 이 동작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불편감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네. 네.
근데 한 아까 없던 불편감이 좀 생겨서
어, 어, 그럼 왼손을 먼저 가슴에 올리고 오른손 한번 올려볼까요?
아, 이게 이건 괜찮아요.
어, 이건 괜찮아요.
네.
오, 편집해야 돼.
여기서.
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쪽 어깨 조금 올려주시고, 네, 긴장을 조금 자연스럽게.
어?
네, 괜찮나요?
네.
오, 겨드랑이 조이고, 그대로 기울이기. 그리고 우리 오른쪽 갈비뼈를 골반 쪽으로 조금 더 내려볼게요. 지금 어깨 어떠세요?
어, 지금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네.
네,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기울여 볼게요. 네. 오른쪽 갈비뼈 내려주고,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 더.
여기 닫아주고. 혹시 양쪽 옆구리 중에 어디에 힘이 들어오나요? 여기, 여기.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슴을 회전해 볼게요. 이때 오른쪽 갈비뼈를 골반 쪽으로 좀 더 끌어내리면서 회전. 다시 정면 바라보고 올라오고. 이때 회전할 때 괜찮으세요?
네.
네. 다시 사이드 플랭크 갔다가 여기 왼쪽 뒤꿈치 밀어내고 오른쪽 갈비뼈 내리고 그러면서 회전. 다시 돌아와서 제자리. 한 번 더. 네, 여기 내려주고 회전. 돌아와서 제자리. 네. 어깨 괜찮았어요? 네, 이번에는 왼손을 그럼 먼저 이마 위에 올리고 오른손, 아, 이, 이때는 뭐 상관없긴 한데 이때 어깨 괜찮아요?
어, 괜찮았어요.
어, 괜찮아졌어요?
괜찮았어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회전된다라는 느낌이고 오른쪽 기울여 볼까요? 어때요? 어깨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어. 고개 살짝 왼쪽 돌아오고 다행입니다.
네.
<laughs> 자, 두 번 더. 여기 조금 닫아줄까요? 네, 마지막 한 번 더. 자, 거기서 회전을 또 추가해 볼게요. 회전하시고 양팔 옆으로 벌려보세요. 그렇죠. 어깨 괜찮나요?
네.
손 이마 다시 제자리 올라오고 두 번 더. 여기 닫아주고 회전 양팔 옆 손등 이마 제자리 돌아오고 어깨 아프신 말씀하세요.
네.
자, 마지막. 그렇죠. 딱 걸어놓고 밀고 오른쪽 회전 팔 벌리고 조심 돌아오고 제자리 올라와서 쉬고.
와우.
괜찮으세요?
옆구리, 옆구리.
아, <laughs> 우리 반대쪽도 해야 되는데.
아우, 옆구리.
아, 네.
아우, 옆구리.
반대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옆구리.
이때 고관절 혹시 불편하시면 이야기 해보세요.
네. 해볼게요.
네. <laughs> 해보세요. <laughs> 네. 자, 일단 어, 왼손 먼저 가슴 앞. 오른손 가슴. 이때 어깨 괜찮으세요? 오. 좋아요. 그 상태로 왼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약간 후방에서 꼬리뼈 조금, 그렇죠. 여기 더 다, 나, 내려줄까요? 네, 이렇게. 머리, 네. 올라와주고, 다시 둘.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올라오고, 셋. 오른 뒤꿈치 꽉 눌러보세요. 거기서 왼쪽으로 회전.
음, 그대로 돌아와서 제자리. 두 번 더 버티고, 이때 오른 엉덩이도 힘이 느껴지는지 느껴보세요. 네, 왼쪽 겨드랑이 조여서 회전. 자, 여기도 조여주고 돌아와서 제자리. 자, 마지막 회전. 그렇죠. 제자리 돌아오고 잠깐 쉬고.
음, 괜찮아요.
어, 어때요? 아, 괜찮아. <laughs> 자, 그럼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손의 위치를 이마 위에 올려놓고, 네, 또는 뭐 귀 옆으로, 이마 옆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좋습니다.
네, 편하게.
이마하겠습니다.
네. 자, 그대로 왼쪽으로 기울여서 측면 길게. 여기 힘 들어오나요? 오, 단단해요.
네네.
네, 돌아와주고. 자, 두 번 더. 어, 네, 위치 좋고, 마지막. 힘 들어오죠?
네.
네, 회전. 그리고 양팔 옆으로 벌릴 때 어깨 불편한지 보세요. 다시 돌아와서 제자리 일어나고 두 개 더. 회전. 네, 좋습니다. 어, 움직임이 훨씬 편해 보여요.
네, 훨씬 편해요.
어, 반대. 한 번 더. 회전하고 <laughs> 벌리고.
네, 잘했어요.
괜찮습니다.
<laughs>
아, 제자리. 잘하셨어요. 고관절 괜찮으세요?
네네네.
아, 네. <laughs> 고생하셨어요.
괜찮아요.
자, 내려오세요.
이렇게, 이렇게는.
네, 어, 이 위치 하나가 큰 차이가 나네요.
네네.
어, 밑으로 내려오고.
네. 아, 선생님, 오.
오. <laughs> 손목 괜찮으세요, 혹시?
손목
아, 손목 괜찮고. 좀 움직임이 빠르게 빠르게 진행. <laughs> 혹시 하시다가 어깨 불편하거나 허리 불편하시면 꼭 이야기해 주세요.
괜찮아요. 아, 얘기해야죠. 제가 꼭 얘기하겠습니다.
네네. 꼭 이야기해 주세요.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노랑을 걸어야 되겠죠? 우리 네발개기로 bird dog이란 자세를 한번 해볼 건데, 이쪽을 바라보시고 손을 여기에 지지해서
네. 버드덕?
어, 어, 네, 맞아. 이렇게 여기 손. 네. 그래서 어깨, 손목 같은 선상, 고관절 밑에 무릎. 네, 지금 좋고. 네, 지지하는 발이 carriage 위에 있다면 선생님, 아, 지금처럼 네, 발가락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주 좋고. 자, 역시 어깨를 밖으로 외회전 시킬 때 제 손 밀어내는 느낌으로.
음.
네, 괜찮나요?
네.
네, 여기 더 올려볼까요?
네.
<laughs> 잘하셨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먼저, 음, 왼쪽 발 뒤꿈치를 풋 바 위에 올려보세요. 네, 이렇게 골반 좋고 천천히 숨을 내뱉을 때 뒤꿈치 밀어 다리가 펴지도록 해보세요. 이때 엉덩이 들어오죠?
네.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자, 두 번 더 해볼까요? 그렇죠. 돌아오고 어깨 위치 계속 유지하고 정렬 유지하면서 왼다리 밀고 네, 오른손 꽉 누르세요. 네, 돌아오기 마지막 하나 더. 자, 거기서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 계속 밀어서 엉덩이 힘 주고 손, 오른손 특히 꽉, 왼손도 꽉, 왼손을 눌러주세요. 어, 왼손. 왼손도 더 눌러주시고 천천히 제자리. 잘하셔서 이번에는 팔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뒤꿈치 밀어내셔서 엉덩이 힘 기다리고 오른팔을 왼손 꽉 누른 상태에서 오른팔 앞으로 뻗어보세요. 주먹 쥐고 자, 제 손 밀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 손을 골반으로 밀어보세요. 오, 그렇죠. 오히려 밀어주고 손 먼저 제자리, 다리 제자리. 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블럭이 어딨나요? 혹시 어깨 불편하세요? 괜찮? 어깨 아파요?
어, 왼쪽이 약간 손을 떼면은 조금 힘들긴 해요.
네. 아, 왼쪽에 손을 떼면 우리 박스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럴까요?
네네. 박스를 그럼 이용해서, 아, 네네.
아, 그런 방법이 있었나요?
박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간격이 좀 불편할 수 있으면 덮어도 되니까 팔꿈치 여기 대고 한번 해볼까요? 왼쪽이 불편해요?
왼쪽이요?
네네. 네, 좋아요. 그리고 오른발 뒤꿈치를 먼저 오른발, 어, 오른발, 왼발. 네네. 제가 블럭을 좀 올려놔 볼게요.
네네.
블럭 유지하시는 느낌으로 밀어보세요, 이번에. 블럭 유지하면서 발 밀고 여기 지지하고 있죠? 중심 잡고 오른팔 앞으로 뻗어보세요. 지금은 괜찮나요?
아까보다 훨씬 낫어요.
어, 훨씬 나아요.
네.
제 손 밀어내고 이 손 밀어내고 팔 더 펴지게, 오른팔 펴지고. 그렇지. 오른팔 먼저 제자리, 왼다리 접어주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한 번만.
네네. 선생님이 밀어주세요.
네. 아, 좋아.
네.
미니까 훨씬 좋아요.
네, 훨씬 좋아요.
네, 다시 다리 그렇죠. 팔.
이것도 밀어주세요. 이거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자리. 돌아오기. 우리 그러면 우리 손목에 밴드를 한번 걸고 해볼까요?
네, 네.
네.
밀어주니까
훨씬 좋아요? 자, 밴드를 벌린다는 느낌으로. 어, 벌린다는 느낌.
벌린다는 느낌으로?
그럼 아까 제가 밀었던 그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벌린.
다시.
아, 선생님 밀지 않아요?
네네. 제가 밀지 않고 스스로 할 수 있죠.
아,
저 왼발로 풋바 밀고 다시 돌아오고 밀고. 여기서는 유지한 상태에서 팔, 저, 오른팔 전체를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 괜찮나요?
안 괜찮아.
아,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돌아오고. <laughs> 일단 이것까지만 다시 밀고 오른발 유지. 이제 거기서 어떻게 하시냐면 제 손이 닿지 않게. 네, 맞아요. 음, 돌아오고. 잠시만. 먼저 어, 왼팔을 더 안쪽으로. 네, 더 안쪽으로. 오른팔은 괜찮고.
아, 괜찮고.
네네. 괜찮고. 그리고 어깨 조금 뒤로. 네, 맞아요. 여기서 하셔야 되고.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왼발 먼저 밀고. 자, 제 손 닿지 않게. 네, 맞아요. 그 상태에서 오른팔 그냥 그대로 유지. 제 손 미는 느낌. 음. 돌아와서 제자리. 괜찮았어요?
어, 선생님 괜찮은데요. 좀 힘들어요.
어깨 아파요? 어, 네. 그러면은 반대쪽 해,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반대쪽.
잠깐만 쉴게요.
어깨 아파요.
<laughs> 어, 약간 조금 빡세는데 괜찮아요.
많이 아파요. 뻐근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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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밴드보다 선생님이 밀어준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손이 더 나아요? 어, 네.
그때는 훨씬 가벼운데 밴드 거니까 근데 힘들었어요.
오히려 더 힘들어. 어, 그럼 제가 반대쪽은, 네, 제가 밀어드릴게요.
선생님 잡아 밀어주세요.
네, 다시 해보세요.
<laughs> 선생님 손이 약손.
아, 혹시 힘드시면 이야기하세요.
네.
네, 좋습니다. 반대발 올리시고, 어, 어깨가, 그죠? 어깨 조금 더 뒤로 빼주고, 네네. 그래서 특히, 오른, 왼손목 더 앞쪽, 안쪽으로, 네, 이렇게 되고, 무게중심이, 아, 보니까 지금 살짝 오른, 왼쪽에 힘이 덜 실려 있네요.
음, 음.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네, 맞아요. 네, 오른쪽으로 약간 쏠려 있, 있거든요.
음, 음.
여기가 힘드니까 자연스럽게 몸 이쪽으로 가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죠. 예, 얘가 힘들어.
<laughs> 어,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 요, 요, 요놈 시키기가 힘들어.
어, 맞아요. 그래서 골고루 싣고, 네.
네.
거기서 이제 왼발로 밀어보세요.
오른발, 오른발.
어, 오른발, 오른발, 오른쪽 엉덩이 힘 주고, 그렇죠. 돌아오고.
아, 훨씬, 네.
쉬워요. 근데 몸의 중심도 잘 잡혀 있거든요.
네.
네, 다시.
제 왼쪽 어깨가 확실히
네, 맞아요. 좀 의도적으로 살짝 지지하되 벌리는 힘을 주고 돌아오고. 다시 셋. 저 어깨도 조금 더 뒤쪽으로.
뒤쪽으로.
박스를 좀 더 앞으로 더 밀어볼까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어, 그렇지. 그대로. 왼다리 접고, 오른다리 접고. 조금만, 여기까지만 가도 괜찮아요. 다시 밀고. 어, 좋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왼팔을 뻗어볼게요. 사십오 도 각도로. 제 손 밀어보세요. 둘, 셋, 넷. 팔 먼저 돌아오고, 다리 접고.
음.
괜찮나요?
왼쪽보다 훨씬, 네.
훨씬 쉬워요? 네, 다시 밀고. 엉덩이 힘 들어오나요? 자, 제 손 터치.
네.
하나, 조금 더 올려볼까요? 둘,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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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으, 제, 제, 제. 어, 시원합니다.
유지. 제자리. 팔 먼저 돌아오고, 다리 돌아오고.
아유. 아, 네.
어때? 이 각도 괜찮나요? 네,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원해요.
시원해.
<laughs> 시원해요.
<laughs> 자, 팔 뻗고, 거기서 위로. 사십오 도 정도 위로.
제, 에, 네.
귀 옆까지 가는 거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제자리.
힘세죠?
힘세요. 그래서 두 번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세 자체는 힘들진 않, 않나요?
어, 이것도 많이 하면, 아, 에, 음, 네네네, 그럴 것 같아요.
어, 좀 힘들어요. 맞아요. 어깨 부담이 될 수 있죠. 한, 뭐 두 번 더 하는 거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시원한데요, 선생님?
시원해요. 오히려 괜찮죠?
네, 네,
네, 그럼 두 번 더 해볼게요. 부담되지 않는 선까지.
네.
자, 박스만 조금 더 앞으로 밀고. 네, 이게 공간 자체가 네, 조금 부족해서 더 밀어보세요.
음,
천천히 왼, 오른다리 펴주고. 이때, 어, 지금 위치 괜찮고, 네, 꽉 눌러보세요.
여기, 여기.
얘는 꽉 누르고, 왼팔은 저를 향해 펀치를 하되 사십오 도 각도에서 더 귀 옆으로, 머리 위로 들어볼게요.
네,
네, 유지. 셋, 넷, 다섯. 조심히 팔 접고, 다리 접고.
네,
음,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조심. 네, 팔 뻗고. 하나, 둘, 셋. 더 올려볼게요. 이때 어깨 괜찮나요?
오, 네.
<laughs> 다섯, 제자리.
오, 와우.
아, 선생님, 돌아오기. 아유, 힘들었다.
<laughs>
이제 안 할게요. <laughs>
아, 이게 이제 버티는 거는 힘든데, 이렇게 밀어 올리는 거는 굉장히 시원해요, 선생님.
오히려 버티는 건 힘든데, 뻗는 건 괜찮고, 어,
어, 너무 신기해요. 시원해졌어요.
달래졌나요?
아, 선생님 손이 얇습니다. <laughs> 어, 너무 시원했어.
<laughs> 어, 그래요?
아, 신기하다.
아, 정말.